안녕하세요, 실버피크입니다. 어제 나스닥이 마이너스 6% 가까이 하락을 했는데요. 다우존스도 굉장히 맷집이 좋은 녀석인데 마이너스 4% 하락을 했고, S&P도 마이너스 5%, 그리고 나스닥도 마이너스 6%, 러셀은 거의 마이너스 7% 가까이 하락을 하면서 엄청 오랜만에 코로나 이후로 저는 이런 폭락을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굉장히 오랜만에 큰 폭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트럼프가 대충 한 10% 관세 때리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그게 아니라 10%는 기본이고 여기에다가 더해서 너네가 매기는 관세에 절반 관세를 더해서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하니까 시장이 쇼크를 먹고 크게 뺀 모습입니다. 그래서 역대 큰 폭의 하락이 언제 있었는지 좀 찾아봤는데요. 87년도에 블랙먼데이로 11.35% 하락이 있었고, 그리고 닷컴 버블 붕괴 때 약 10% 정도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금융위기 때 9%, 코로나 때 12%, 이때가 정말 어마어마했었죠. 사실 그 단일 하락폭으로 보면은 이때가 거의 뭐 all-time number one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뭐 서킷 브레이커도 장중에 걸리고 난리도 아니었으니까요. 잠깐만 좀 더 얘기를 해드리면, 이때는 진짜 저는 지구가 멸망하는 줄 알았습니다. 솔직히 이 전염병으로 전 세계가 멸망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어떻게 또 <laughs> 잘 극복을 했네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항상 공포가 처음 시작할 때는 아, 이거 극복 가능한 공포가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막상 시간이 지나면은 어떻게 어떻게든 해결을 해왔다. 그래서 이번에 있는 이 글로벌 관세 부과도 결국에는 잘 해결을 해서 미국 증시가 계속 우상향을 한다는 걸 증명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글로벌 금융위기 이때도 막 그런 거 있었어요. 미국이 팔린다, 뭐 미국의 어떤 영토는 뭐 캐나다에 가고 어떤 영토는 뭐 중국에 가고 뭐 이런 식으로 미국이 쪼개진다, 뭐 이런 말도 나돌았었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때 이런 게 신문의 일면에도 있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다 잘 극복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잘 극복을 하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첨언을 좀 드리자면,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있었잖아요. 이 뒤에 언제 저점을 찍었는지 좀 말씀을 드리면, 이 블랙먼데이 얘는 자료를 못 찾아서 이제 S&P, SPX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2에서 3주 정도 뒤에 저점이 나왔고요. 그리고 닷컴 버블 같은 경우에는 약 1년 6개월 정도가 걸렸습니다. 저점까지 가는데 1년 6개월 정도가 걸렸고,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한 2달 정도 더 하락을 한 다음에 저점이 나왔고, 이 코로나 때는 일주일 뒤에 저점이 나왔고, 이때는 양적 완화를 엄청나게 해서 빨리 저점이 나오고 빨리 V자로 반등을 했었죠.
그래서 일주일이 걸렸습니다. 이 닷컴 버블 붕괴가 좀 길기는 했는데, 근데 이거는 솔직히 뭐 버블이니까 연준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가치 평가를 높게 받아서 프리미엄이 높게 찍힌 거니까 이거 뭐 정책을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좀 오래 걸렸던 것 같고, 1년 6개월씩이나. 그리고 그 외의 문제는 좀 정부의 개입이나 연준의 개입으로 하락을 빨리 마무리했다. 솔직히 반등까지는 좀 더 기간이 있었는데 그래도 저점은 몇 개월 안에 나오더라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늘 발빠르게 행동을 하고 있는데 미국과의 최초의 무관세 국가가 되기 위해서 협상에 들어갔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약에 아르헨티나가 좋은 선례를 만들어준다면은 트럼프랑 같이 딜을 해서 취할 거 취하고 줄 거 주고 이런 식으로 좋게 트레이딩한 결과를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보여준다면은 다른 나라들도 앞다퉈서 협상을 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관세가 조금 유해지면서 결국 잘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 이 트럼프가 원하는 거는 주식시장을 박살내자, 미국 제조업을 살리자, 이것보다는 국채금리 완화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지금 미국이 메꿔야 될 이자 있잖아요. 매년 들어가는 이자 비용이 올해 굉장히 많이 잡혀 있거든요. 올해 내야 될 이자 비용이 뭐 23, 24 뭐 이런 연도보다 훨씬 높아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2배 이상 높은 수치고 이게 26년, 뭐 27년 이럴 때보다도 훨씬 높거든요. 그래서 올해 이 정부 지출로 낸 이자를 많이 갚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국채금리를 결국 떨어뜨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불확실성을 좀 키운 다음에 값싸진 국채금리로 미국의 이자를 갚겠다 이런 걸로 보여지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국채금리도 원래 4% 위에 항상 놀았거든요. 이 한 4.8% 이랬어요, 고점이. 근데 지금 이것도 3.9%대로 내려오면서 굉장히 많이 빠져있는 모습입니다. 이러면은 이자 낼 비용이 많이 줄어드니까 트럼프는 사실 이걸 노리고 제조업 살린다는 핑계를 무기로 관세로 협박을 하고 있는 건데, 사실 그 이자 비용 내려고 이렇게 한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심각하다고 한 게 예전에 트럼프가 대통령이었을 때도 미국의 적자가 굉장히 심하고, 그리고 이번 대선 활동 때도 미국의 적자가 심하고 내야 될 이자가 너무 많아서 이대로면 미국이 파산하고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막기 위해서 지금 좀 사람들에게 국채 매입을 강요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국채금리를 떨어뜨리는 걸 목표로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거는 뭐 다 저의 그냥 뇌피셜일 뿐이고요. 결국에 대응은 차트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차트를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나스닥 차트인데요. 이 나스닥에 추세가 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나스닥은 그래도 나름 추세를 잘 지키면서 올라가는 지수 중에 하나고, 이런 추세선 긋는 거나 이동평균선에 대한 지지 저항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지수입니다. 그래서 차트를 좀 살펴보면은 일단 주봉상에서 이평선은 전부 다 깨고 내려왔거든요. 20일 그리고 50일, 70일 다 깨고 내려왔고 120일은 지금 15.4K 15,400 부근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더 남아있는 하락폭이 121선까지 마이너스 6.68% 정도가 남아있고 대략 1000포인트 정도? 어제 1000포인트 빠졌잖아요. 이거랑 똑같은 폭의 하락이 더 나오면은 바로 121선까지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추세선을 보면은 이게 신뢰도가 그렇게 높다라고 볼 수는 없고 신뢰도 한 중짜리 추세선인데 여기가 2022년 저점이고, 그리고 여기를 시작해서 이렇게 쭉 이었을 때 여기서 한번 지지가 나왔고 총 3번이죠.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여기서도 밟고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여기서도 또 밟고 올라가는 모습. 그래서 지지가 한 5번 정도 나온 자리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이 추세선을 똑같은 기울기로 쭉 이었을 때 나오는 자리가 여기고, 여기를 대략 가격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16,100 정도가 되거든요. 16,100을 이렇게 표시를 하면은 대충 이 라인대에 걸리는데, 근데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 매물대랑 살짝 닿기는 하거든요. 근데 여기 매물대가 그렇게 강한 매물대냐라고 하면은 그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VP, 이 거래량 분포 차트를 켰을 때 이 16,000 초반에 해당하는 라인이 여기잖아요. 여기 매물대. 근데 이게 매물대가 그렇게 두껍지 않단 말이에요. 여기를 밑으로 깨야 좀 두꺼운 매물대가 나오지. 그래서 제 생각에 이 추세선에서도 1차 지지가 될 수는 있지만 그렇게 세지 않아서 2차까지 밀릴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는 좀 거래량이 많이 터진 구간이에요. 여기 121선이랑도 맞닿고 여기 매물대거든요. 여기가 121선이랑도 맞닿고 거래량도 꽤 터진 구간이기 때문에 이쯤에서 반등을 기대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략 15.4K 여기 구간이요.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표시를 해보면 이렇게 되고, 일봉을 한번 봐보면 그래도 꽤 걸려있는 매물대가 많죠. 여기라든지 여기라든지. 그래서 한 15.4K까지는 열어두고 매매를 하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TQQQ를 만약에 구매하시는 분들, 저도 구매를 좀 오늘부터 차근차근 들어가 볼 생각인데 15.4K 대략 한 6에서 7% 정도는 더 빠진다라고 생각하고 그런 가능성 하에서 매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말을 하는 건 그냥 계속 분할 매수 하시라는 소리예요. 한 번에 많이 들어가지 마시고 최소한 5분할 정도는 좀 하면서 들어가야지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고, 손절을 할 때도 최소한의 손절만 할 수가 있습니다. 이 15.4K 여기가 뚫리면은 밑에 여기 있죠. 여기 매물대까지 또 비거든요. 14.4까지. 그럼 여기가 이게 몇 프로짜리냐, 이게 또 거의 6.7%, 거의 7%짜리거든요. 7%를 버려야 돼요. 이거 15.4K에서 손절 못 치면. 그래서 15.4K 손절로 잡아두고 현재 구간부터 조금 조금씩 TQ, QLD, soxl 이런 거 매수하는 거는 좀 유효한 전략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게 차트를 좀 보면은 아시겠지만 확실히 16K 초반대 가야지 이 22년도 이전 매물대도 같이 건드는 거라 여기, 여기, 여기 좀 지지가 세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좀 단기적인 반등이 나오더라도 추가적으로 조금 더 하락을 하는 게 차트적으로도 예쁘고 지지도 더 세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지금 RSI가 31이거든요. 이거 제가 오늘 게시물에도 써드렸는데 이 RSI가 31은 이 주봉상 진짜 잘 안 오는 가격대거든요. 지금 이게 여긴데 또 31 왔었던 데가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이쯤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올라가면은 쭉 그으면 지금 미치고, 그리고 여기도 쭉 올라가면은 여기고, 여기도 쭉 올라가면은 여기고, 여기도 쭉 올라가면은 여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좀 단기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모두 좀 유효한 타점인 것 같거든요. 나스닥을 매수하기에. 최악의 경우가 이 2022년도처럼 한번 이렇게 들었다가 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도 일단 최소 단기 반등은 기대할 수 있는 자리잖아요. 여기 단기 반등이 22%짜리 단기 반등이거든요. 되게 센 단기 반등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사는 것도 꽤 괜찮은 매수 자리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 밑으로 내려갈 확률도 크지만 올라갈 확률 역시 미약하리만큼 존재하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사 모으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나스닥 차트를 정리하면 일단 1차 16.1, 16,100, 그리고 2차 15,500 정도, 그리고 3차가 14.5 정도 이렇게 되는데 가장 센 곳은 여기 2차 그리고 3차. 그런데 지금 RSI가 굉장히 싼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천천히 분할 매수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이 2차랑 3차 사이에 갭이 크니까 지금부터 매수를 한 다음에 이 15.4K 정도 깨면은 전량 손절로 대응하자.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더 장기적으로 들고 가시는 분들은 손절 안 하고 계속 들고 가셔도 되고요. 아니 이거 방금 속보인데 분명히 이거 영상 찍을 때 테슬라 그냥 보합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260 뭐 5 위에서 이렇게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테슬라 차트 찍으려고 보니까 <laughs> 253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관련된 기사 찾아봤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laughs> 중국이 그 보복관세로 모든 미국에 대한 수출품에 대해서 34% 4월 10일부터 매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테슬라가 박살이 나고 있네요. 이거 좀 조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보고 계신 거 테슬라 차트고 몇 분 전에 여기서 뉴스가 나오자마자 바로 마이너스 5% 꽂아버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250 밑에서 마감하면은 굉장히 안 좋아요. 지금 250 밑에 풋이 엄청 많이 깔려 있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max pain이 265고. 그래서 제 원래 view는 마켓이 그냥 모멘텀대로 가면은 265 여기 내외에서 종가가 형성될 줄 알았는데 이런 식이면은 좀 위험합니다. 만약에 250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러면은 네, 여기가 250 풋이거든요. 이거 다 250에 풋이 이렇게 깔려 있으면은 스트라이크가 만약에 여기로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옵션 매도했던 마켓 메이커들이 250에 팔려는 사람들 거 다 갚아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가 하락을 가속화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250 밑으로 뚫리면은 폭포수처럼 쏟을 게 뻔한데, 그렇기 때문에 절대 250에 가면 안 되고, 그리고 이 250에 옵션 매도자들 물량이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옵션 매도자들도 250 밑으로 가는 걸 원치 않아서 어느 정도 주가 방어를 해줄 거거든요. 하지만 강한 악재가 나온다면은 얘네들도 아 이거 안 되겠다 하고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요한 지지대가 250달러인데 차트를 지금 보면 250달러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좀 불안한 모습이죠. 그리고 반등이 일분봉 상에서는 좀 나와주긴 했는데 빨리 더 위로 올려줘야 됩니다. 260 위로 빨리 올려줘야 돼요. 만약에 250 밑으로 깨지면은 이거는 헤지숏을 거는 게 맞습니다. 아까 제가 말했듯이 감마 스퀴즈가 밑으로 나오고 매물대도 그렇게 막 많지가 않아요. 뭐 그나마 있는 데가 230 뭐 이런 데긴 한데 그렇게 막 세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결국 이것도 지금 박스를 만들었잖아요. 여기서 이 박스를 깨고 밑으로 내려온다는 거는 굉장히 좋지 않은 시그널입니다. 이거를 기관들이 물량 이렇게 매집을 하고 이평선도 지금 1시간 봉인데 여기 깔끔하게 만들어놨잖아요. 200일선 이렇게 밑에 세팅해놓고 다른 이동평균선들 위에 셋업 해둬서 이렇게 이동평균선 쫙 이렇게 만들면서 골든 크로스 시켜서 올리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악재가 나와버리면은 정말 골치가 아파지는 겁니다. 이 2시간 봉 상에서도 셋업이 지금 다 됐고, 그리고 지금 4시간 봉에서 계속 divergence 만들려고 이렇게 주가 횡보시키면서 매집하고 있었잖아요. 여기서 이 박스에서. 근데 이거를 밑으로 내려오는 거는 아 이거 매집 그만하고 악재가 너무 세니까 그냥 우리 물량 던지자 하고 마켓 메이커들 나가는 거니까 253 그리고 250 여기 라인 깨지면은 헤지숏 하시거나 나는 숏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손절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뜬금없이 뭐 243 뭐 이런 구간에서 올릴 확률도 0%는 아니거든요. 근데 0%는 아니어도 확률이 높지는 않아요. 높게 쳐봤자 한 10에서 20% 여기서 올릴 확률이.
그래서 여기 뚫리면은 230 갈 확률이 일단 거의 90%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확률상 여기 깨지면은 무조건 손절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헤지숏 하시거나. 아니, 저는 이거 그냥 무난하게 이평선 이렇게 내려오고 얘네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매집하고 횡보하면서 이평선 배열 쫙 만들어주고 이렇게 골든크로스에서 이 4월 20일 실적 발표 때 쏘는 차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거 굉장히 갑작스럽네요, 악재가. 아, 근데 이거 중국도 이렇게 관세를 세게 때리면은 근데 같이 죽자는 것 같은데 트럼프가 빨리 협상을 해서 호재가 나와서 빨리 좀 올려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오늘은 추세가 좀 살아있는 녀석들 위주로 리뷰를 해드리려고 했었는데, 그리고 참고로 오늘 테슬라 max pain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265불이 max pain이고요. 그리고 오늘 만기 기준으로 OI는 콜이 더 적습니다. 풋이 더 많은데, 근데 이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어제 너무 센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뭐 헤지 풋이든 뭐든 풋이 늘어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걱정할 수치는 아니라고 보여지고, OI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가 250이고 여기가 250, 여기가 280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이 사이에서 계속 가두리 치면서 이렇게 매집하는 거를 기대하고 있었는데, 이 시나리오가 깨지는 게 250 밑으로 주가가 내려갈 때 깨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오늘 좀 잘 봐주셔야 되고, 만약에 이거 250 밑으로 깨면은 헤지숏이나 손절 꼭 하셔야 됩니다. 원래 오늘 좀 테슬라랑 나스닥 보고 추세 살아있는 애들 있으면은 몇 개 좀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했는데, 오늘 이런 식으로 악재가 또 부러지면은 추세가 좋다가도 다 망가지는 애들이 많이 나올 거라서 이거는 좀 다음으로 미뤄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럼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 밤도 좀 무사히 <laughs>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들 성투하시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게시글 항상 꾸준히 올리고 있으니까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셔서 게시물도 참고해서 트레이딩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료로 열어두고 있으니까 수시로 와서 확인해주세요. 네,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럼 다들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